오늘 아침 당신의 마음은 어디에 머물고 있나요? 하루를 시작하는 이 시간, 우리는 종종 스마트폰을 먼저 들여다보고 머릿속으로 해야 할 일들을 정리하며 정신없이 하루에 진입하곤 합니다. 하지만 가장 먼저 들여다봐야 할 것은 일정이 아니라 바로 마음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에게 조용히 말을 걸어봅니다. 오늘 하루 잘 부탁해. 첫 번째 세팅, 내 마음의 현재 상태 바라보기. 눈을 감고 지금 이 자리에 몸과 마음을 천천히 느껴보세요. 호흡은 어떤가요? 가슴은 편안한가요? 아니면 조금 답답한가요? 어깨에 힘이 들어가 있진 않은가요? 그렇다면 살짝 내려놓듯 힘을 풀어봅니다. 그저 지금 있는 그대로의 상태를 바라봅니다. 아, 지금 나는 이런 상태구나. 판단하지 말고 해석하지 말고 그저 그렇게 마음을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스스로에게 조금 더 가까워집니다. 두 번째 세팅, 마음에게 질문 던지기. 이제 마음속에 조용한 질문 하나를 띄워볼게요. 오늘 나는 어떤 하루를 살고 싶은가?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그 하루를 살고 싶은가? 답은 길지 않아도 됩니다. 여유롭게, 단단하게, 따뜻하게. 단어 하나만 떠올라도 괜찮아요. 그 단어는 오늘 하루 동안 당신의 마음을 부드럽게 이끌어주는 나침반이 되어줄 겁니다. 세 번째 세팅, 마음을 세팅하는 문장 만들기. 이제 그 마음을 담아 하나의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나는 오늘 나에게 부드럽게 말할 것이다. 나는 오늘 한 걸음 느리게 걸을 것이다. 나는 오늘 완벽보다 진심을 선택할 것이다. 마음속으로 또는 조용히 입으로 그 문장을 반복해 보세요. 음미하듯 천천히. 당신이 만든 이 문장은 오늘 하루 내내 당신을 지지해주는 심리적 공간이 되어줄 거예요. 네 번째 세팅, 하루를 여는 숨, 그리고 놓아주기. 천천히 깊은 숨을 들이쉬고 조금 더 길게 내쉬어 봅니다. 들이쉴 때는 오늘의 기운을 받아들이고 내쉴 때는 어제의 흔적을 부드럽게 놓아줍니다. 어제 있었던 일들, 못 이룬 계획, 누군가의 말 한마디, 모두 이 호흡과 함께 흘려보내세요. 오늘은 오늘만의 온도로 시작됩니다. 다섯 번째 세팅, 마음의 기준 세우기, 나를 지켜주는 약속. 하루를 살아가다 보면 생각보다 많은 일이 예상 밖으로 흐르고 감정은 시시각각 우리를 흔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속에 단 하나의 기준을 세워둘 필요가 있어요.
무슨 일이 있더라도 나는 나를 비난하지 않겠다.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걸 기억하겠다. 오늘의 나에게 충분하다고 말해주겠다. 이 기준은 거창할 필요도 누구에게 보일 필요도 없어요. 그저 내가 나를 지켜내기 위한 조용한 약속이면 됩니다. 여섯 번째 세팅, 의식처럼 하루를 선언하기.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하루를 여는 마음의 선언을 해봅니다. 따라서 읽어보셔도 좋고 마음속으로 천천히 되뇌어 보셔도 좋습니다. 나는 오늘 내가 머무는 공간을 따뜻하게 만들겠다. 나는 결과보다 과정 속에 나를 소중히 여기겠다. 나는 실수해도 괜찮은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겠다. 나는 오늘 나답게 살아갈 것이다. 하루는 예상과 다르게 흘러갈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당신이 어떤 마음을 선택하는가는 전적으로 당신의 몫입니다. 조급한 마음이 밀려올 때, 누군가의 말에 흔들릴 때, 혹은 스스로에게 실망스러울 때에도 지금 이 순간을 기억하세요. 당신은 언제든지 마음의 중심으로 그 고요한 자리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의 하루가 시작됩니다.